예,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거룩하신 주님, 지은 충건에 감사합니다. 연약한 가운데 저희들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온전하심 아래 감사와 찬송과 영광 돌릴 수 있게 하옵소서. 연약한 저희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실 때 주의 도우심과 은혜가 넘치게 하시기 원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통하여 세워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찬송가 543장 1절 찬송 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51편 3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아멘.
네, 시편 51편 죄악 중에 은혜를 구하는 시입니다. 시편 51편의 표제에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과거의 죄를 지울 수 있는가 지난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과거의 죄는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복음의 능력으로만 죄를 깨끗게 하는 능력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두 번째 다윗이 지은 죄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원합니다. 다윗의 죄는 무지한 자가 잘 모르고 지은 죄가 아닙니다. 술 취해서 자기도 모르게 저지른 죄도 아닙니다. 다윗의 죄는 아주 교묘했습니다. 굉장히 지능적으로 저지른 죄이며 권력형 범죄입니다. 그가 한번 죄를 짓고 난 뒤에 그 죄가 그의 인격과 생각을 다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제가 아는 어떤 권사님이 남편분이 굉장히 지적이신 분인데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이제 읽다가 다윗에 대한 부분을 읽으면서 야, 다윗이 설교를 들을 때는 그렇게 대단한 사람처럼 들었는데 다윗은 보니까 정말 어처구니 없이 엄청난 죄를 저지른 사람이다. 그렇게 평가를 내리는 것을 그 권사님이 듣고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지워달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자기 죄를 모르는 척 해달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죄과는 죄명입니다. 감옥에 들어간 사람에겐 그 죄명이 떠나지 않습니다. 살인죄인, 도둑질한 사람, 사기범, 강간범, 폭행범, 그 죄명이 그를 지배합니다. 다윗 앞에 언제나 죄명이 적혀 있습니다. 그 죄가가 다윗을 떠나지 않습니다. 이 다윗 죄명, 죄가가 무서운 이유는 인간은 죄를 지울 수 있는 그 자신의 그 삶을 돌아보고 반추하며 생각하며 죄를 숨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이 범죄하고 도망 다니다가 공소시효가 끝났다고 생각하고 이제 자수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공소시효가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죄를 온전히 다 받게 되었습니다. 내 앞에 내가 지금 권세를 가지고 있는데 누가 나를 고발하겠느냐 착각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대통령은 불체포 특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불소추 특권이 있습니다. 대통령에게는 죄를 지어도 고발당하지 않습니다. 대단하죠. 그런데 죄를 짓고 나면 그 다음부터 죄의 종이 됩니다. 그건 사라지지 않아요. 남아 있습니다. 죄가 드러나고 결국 자신의 지위와 명예가 다 날아가는 날이 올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 죄의 유혹을 느낍니다. 그런데 죄의 결과가 얼마나 끔찍한지 안다면 그러면 죄를 지을 수가 없어요. 바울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만한 인간은 죄의 결과를 믿지 않아요. 나는 똑똑하니까 피해갈 것처럼 생각해요. 4절에 보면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만 범죄하여 다른 사람 모르도록 죄를 지었다는 거죠. 하나님만 모른 척하며 넘어갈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눈 감게 하려는 것이 얼마나 바보 같은 일인지 몰라요. 하나님이 눈 감으시면 세상이 유지될 수가 없어요. 다윗은 그런 생각을 먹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는 것을 압니다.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과거의 그 죄를 돌아보며 자신이 얼마나 미련했고 어리석었는지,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죄의 결과에서 벗어날 수 있음을 로마서 6장 7절에 죄에서 벗어나 의롭게 하심에 대해서 하심이 복음 안에 있다는 것을 다윗도 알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5절에 보시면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선천적으로 병을 앓고 태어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에이즈가 굉장히 많이 퍼져 있는데 아이들이 그 병을 앓고 태어나는 거예요. 인간의 죄, 인간의 연약함을 정말 아이가 그 병의 질고를 짊어지고 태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 안에 사는 이유는 죄악 가운데 있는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 죄과를 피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주님 앞에 살게 되는 것이죠. 6절에 보시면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찾으십니다. 마음이 정직해서 하나님이 은밀히 가르쳐 주시는 지혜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비추어 보고 그 죄의 결과, 죄의 연약함을 알고 깨닫고 그렇게 정말 고쳐지고 회복되는 것이죠. 초대교회 사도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는데 그 말씀을 듣고 찔렸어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복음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7장 24절에 사도 바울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쉽게 정결함을 받는 그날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고귀한 날인지 모릅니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어지겠습니다. 율법은 죄에 있다고 정죄하는 그 역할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복음은 그 죄 있다고 정죄받은 인생과 삶을 고치고 회복시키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인생과 삶이 돈을 많이 벌어서 좋고 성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공부를 잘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한 영혼으로 서는 것이죠. 죄 씻음 받고 그 무거운 죄에, 무서운 죄에 그 굴레에서 놓임받는 것입니다. 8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우리에게 가장 기쁜 소식이 무엇입니까? 복음의 가스펠, 복된 소리, 복된 소리.
기쁜 소식, 복된 소리는 너의 죄가 씻음 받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선언이에요. 복음의 그런 역할이 있습니다. 우슬초로 뿌림을 받고 죄를 낳게 되는데 우슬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치명적인 것, 고통스러운 것, 복음 안에서 회복됩니다. 복음과 복음 안에 있는 은혜가 저희들 삶에 가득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주의 은총과 은혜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들의 삶에 은혜 내리시고 성령의 역사하심 가운데 세워주옵소서. 오늘 지키시고 인도하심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은혜 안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복된 주의 뜻, 주의 은혜를 의지하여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지키시고 인도하셔서 주 앞에 정직한 영혼으로 서는 복된 영혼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